Haroong.
안녕하세요. 호주에 사는 절약 유튜버 하룽쭈입니다. 저희는 2인 가구 절약 일상을 담고 있는데요. 사실 절약 일상을 가장한 잘 먹는 일상 느낌이지만 그래도 절약의 기본, 식비 절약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답니다.
딸기잼.
오늘은 수요일 어느 날 아침입니다. 저는 또 먹고 있네요.
원래 다시 자려고 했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잠이 안 오네. 응? 레몬 허니티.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없더라고요. 도시락도 싸가야 되는데. 그래서 방금 밥을 했어요. 밥 안 했으면은 뜬금없이 돈 쓸 뻔. 다시 자야지.
출근을 했습니다. 출근했더니 새로 나온 치즈케이크가 와 있더라고요. 돈 쓰기 싫은데 꼭 이렇게 카페에서 일하면 이런 시련들이 찾아옵니다. 케이크는 일단 보지 말고 밥부터 먹습니다. 당면이 다 뭉쳐서 저렇게 됐어요. 드디어 해마에 성공했습니다.
귀엽죠?
이거 찍으려고 진짜 매일 해마만 그렸습니다. 결국은 전 정신이 나가서 케이크를 사 먹기로 합니다. 그래도 디스카운트 받아서 4.5불에 샀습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해마만 조져 손님들 전부 다 해마만 드셨습니다. 퇴근 후 저녁 시간입니다. 저 촉감놀이 하는 거 아니고 오늘 저녁 메뉴 수제비 만들고 있습니다. 근데 저 처음 만들어 보는데 원래 저런가요?
여기에다 멸치 육수 그거 좀 넣어봐, 티백.
진짜 영상으로 다시 보니까 더러워서 다시는 못 먹을 것 같습니다.
분명 맛이 없을 거야. 미리 말해두는 거지만. 그냥 그대로 넣는 거야. 설마 풀어서 넣으면 안 돼? 그냥 그대로 넣는 거야.
여기서 한 마리 빼서 쓰는 거야.
여기서 티백을 통째로 넣는 건데 이거를 한 마리 빼서 한 마리 넣는 거라고 말하는 바보 똥개 아니야?
수제비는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음식 같습니다. 앞으로 엄마한테 수제비 해달라는 말은 다시 못할 것 같습니다.
차다! 맛있겠죠? 수제비, 수제비 노래를 부르더니 드디어 먹는군. 맛있어?
국물 일단 합격.
그럼 내일도 사.
그래 저는 쫄깃쫄깃하고 맛있지?
맛있어? 맛있어? 맛있다. 내가 만들었는데 맛있네.
계속 계속 우리 마누라랑 100살까지 사자? 자기는 100살이면은 내 104살이니까 내 100살까지 살까 자기 100살까지?
나 100살.
그럼 난 104살.
오래 사네.
오래 산다.
치즈케이크 들었거든? 그럼 애들 막 다 사갔단 말이야. 나도 샀지.
왜요?
치즈케이크 샀거든? 할인해서 샀거든. 4.5불 샀거든. 근데 무지출 실패했거든.
무지출 못했네, 결국.
그 비주얼을 보면 안 살 수가 없거든. 하여튼 샀거든. 사서 이제 가방에 넣고 들어왔지. 근데 방금 가방을 열었는데 케이크 뒤집어져 있었나 봐. 안에 샌 거야.
다 버렸어?
시럽이.
아, 시럽이 샜다고? 그럼 케이크는 살았고? 그럼 후식은 케이크야? 치즈케이크?
내 건데?
근데 이걸 돈 주고 샀다고?
뭐? 파전 케이크야.
맛없지.
어메이징. 진짜 맛있어.
난 뒤에 시럽 없는.
저는 밥 먹고 유튜브 편집을 했고요. 남편은 오늘도 주식 공부를 했습니다.
역시 수제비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지. 근데 다시는 안 만들 거예요. 반죽이 귀찮은지 몰랐어. 사 먹을래. 여기 앞에다가 딱 두고 찍어요. 귀엽쥬? 나 귀엽쥬?
아침부터 텐션이 미친 것 같습니다. 네.
국자도 부러졌더라고요. 다 부러지는 거야, 우리 집에 거는. 완전 단단하잖아.
뭐야, 안 잔 거야?
끝.
일어난 거야? 뭐 아무튼.
제가 저만큼 먹은지 몰랐는데 밥 먹고 빵도 먹었네요. 네, 퇴근하고 저녁은 간단하게 두부김치 해먹어서 오늘은 지출이 없습니다.
흰빵이랑 소금 뿌린 계란에 딸기잼을 넣으면 단짠 단짠 이 완성돼서 맛있는데 남편은 안 먹어봤다 그러더라고요.
남편 출근시키고 다시 자고 일어나서 설거지는 미래의 남편이 할 거고요. 아침으로 볶음밥 먹고 출근을 했습니다. 그런데 마스크를 두고 와서 다시 집에 왔습니다. 꼭 늦게 나왔을 때 뭔가를 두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지각은 안 했습니다. 저 원래 오늘 4시간만 일하기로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8시간을 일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커피를 수혈 중입니다. 도시락을 안 싸서 어쩔 수 없는 지출이 생겼는데요. 사실 속으로는 어쩔 수 없지 하는 마음으로 사 먹었습니다. 저희 직원이 추천해준 걸로 먹었는데 제가 평소에 먹던 게 더 맛있더라고요. 고맙긴 하지만. 이건 저희 가게에 나오는 이제 재활용품들인데 이거 팔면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해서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. 저희 집은 음료를 안 사 먹어서 플라스틱이랑 병 같은 게 안 나오거든요.
저녁으로는 간단하게 만두를 먹으려고 사왔습니다. 원래 두 팩을 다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. 만두는 기름 두르고 만두를 올린 다음에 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뚜껑 닫아놓으면 진짜 맛있게 구울 수 있습니다.
비빔냉면 했네.
진짜 맛있는데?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?
그 낙낙하게 물.
만두도 진짜 맛있어.
만두 맛있어?
안 먹어봤네. 근데
오늘은 밥 먹고 나서 블로그에 글 하나 올리고 잤습니다. 아직 수익이 많진 않지만 꾸준하게 하다 보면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호주 와서 한 번도 코알라 본 적이 없는데 친한 언니가 저희 집 근처에서 코알라를 봤다고 영상을 보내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귀엽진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무섭네. 어느 토요일 출근 전 아침입니다. 아침으로 간단하게 사과 2개를 먹었습니다. 토요일마다 남편은 쉬고 저는 출근을 해야 돼서 더 일하기가 싫습니다.
So much, so much, so much alcohol.
사실 저는 어떤 음식이든 케첩만 뿌리면은 다 잘 먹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요즘 베이비치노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1일 1 베이비치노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꾸역꾸역 밥을 먹고 있다 보면 가끔 직원들이 손님한테 나가고 남은 것들을 한 모금씩 갖다 줍니다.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저희 가게 직원들. 맛있다. 마감하다가 밖에 봤는데 강아지가 묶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.
집에 와서 남편이랑 강과장님 출연하신 영상을 봤습니다.
그동안 이 방탕하게 살았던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.
아니, 35,000원짜리 패딩 입으신데 이게 방탕한 건가요?
다른 절약 유튜버님들 보면서 자극을 뿜뿜 느끼고 있습니다.
네, 근데 저는 이제 아까 들었던 게 식비가 30만 원이라고.
네.
30만 원으로 사람이 과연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아까부터 해봤어요.
우리
일단은
이거 보면
식비 40.
딱 그걸 듣는 순간
식비가 우리 너무 많이 써. 우리 식비를
그래.
배달을 안 하는.
줄여야 돼 이제. 더
그러니까.
배달이란 걸 아예 안 하겠구나.
굶어야 해.
네. 그리고 두 번째가 딱.
냉장고에 먹을 게 진짜 없었는데 강과장님 식비를 듣고 나서 집에 있는 야채 탈탈 털어가지고 오므라이스 해먹기로 했습니다. 역시 항상 나보다 더 아끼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스댕팬은 잘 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육수 내기 귀찮아서 대충 국간장 넣고 계란, 대파, 그리고 엄마 손맛 다시다를 조금 넣었더니 진짜 맛있었습니다. 스댕씨는 잘 타지만 잘 벗겨져서 오래 쓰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집에 있는 거 하나하나 다 스텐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블로그에 글 하나를 쓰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
빠룽.